창세기 24장 28절에서 49절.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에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이삭과 함께 언약의 상속자가 될 배필을 데려오라는 사명을 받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비하신 여인이란 이를 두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엘리에셀은 이제 그녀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아버지와 오빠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들은 아브라함의 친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리브가와 그 가족을 만나게 되었고 그를 적극적으로 환대하는 리브가 사람들의 태도는 엘리에셀의 마음의 확신을 더했습니다. 라반은 발을 씻어 육신의 피곤을 달랜 엘리에셀 일행 앞에 잘 차려진 식탁을 제공합니다.
긴 여정에 지친 나그네에게 따뜻한 밥상은 너무나 반가운 것이지만 음식상을 앞에 놓고 엘리에셀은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먼저 자신이 온 이유를 소상히 설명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다메섹 엘리에셀은 자신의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식욕이 떨어져 그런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는 분명 배가 고팠을 것입니다. 먹고 싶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에셀에게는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주인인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맡긴 일이 다른 무엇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살피지 않고 먼저 그 일부터 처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멋있고 충성된 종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모습에 비추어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맡기신 중요한 일을 하다가도 우리 자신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서 우리는 그 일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는 엘리에셀의 모습을 통해서 충성스러운 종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종은 이 장황한 상황을 리브가 사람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는 단순히 리브가 집 사람들을 설득하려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최종적으로 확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메섹 엘리에셀은 라반과 브두엘에게 자기가 맡은 일의 자초지종을 모두 진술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지 않고 앞에 단락의 내용 그대로를 다시 반복하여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인도하심이 뚜렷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자손의 약속을 이어가는 중요한 일이었고 브두엘에게는 자신의 딸을 먼 곳으로 보내야 하는 중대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계승의 사명을 주인과 함께 감당하고 있는 엘리에셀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추구했고 그 증거를 원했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는 단호하고 담대하게 그 일을 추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는 것입니다. 좋고 유익이 되고 성공을 주고 부요케 되는 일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일을 하고 말 것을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우리는 단호히 거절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의 결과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어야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면 끝까지 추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엘리에셀은 그 확신과 증거가 생길 때까지 말을 꺼내지 않습니다. 계속하여 기도하면서 상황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다 자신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었는지 확신이 들자 거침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는 리브가에게 값비싼 장신구와 손목걸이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 종에게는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먼저 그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는 중요한 일일수록 큰 일일수록 그 결정을 미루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섭고 두렵기 때문이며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순간 다른 사람에게 미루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엘리에셀이 말합니다. 이제 당신들의 진실한 마음으로 내 주인에게 사랑을 베풀려고 하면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렇지 않더라도 나에게 솔직히 말씀해 주셔서 내가 할 일을 결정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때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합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서 계획하신 것이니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결정할 문제가 아니요. 리브가가 여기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당신의 주인의 아들과 결혼하게 하시오. 엘리에셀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그 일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되었고 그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도 있지만 말하기 위해서도 있습니다. 일 맡은 사람들이 설득력 있게 잘 설명해야 합니다. 다메섹 엘리에셀은 라반과 브두엘에게 하나님이 과정 중에 주신 은혜들을 설명한 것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을 설득시킨 엘리에셀은 그제서야 먹고 마시게 되었습니다.
엘리에셀은 신부감을 찾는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자신이 리브가의 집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 믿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하진 못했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 그에게 모든 것은 불확실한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소명을 기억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걸어온 시간은 하나님의 섭리를 확증하는 간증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불확실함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확실한 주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 약속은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현실이 되고 실상이 될 것이며 우리의 입은 그저 먹는 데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선포하는 복된 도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 귀한 일이 시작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성도의 발걸음을 이끄시는 주님, 두렵고 불안한 상황 가운데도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묵묵히 믿음으로 바른 길을 걸어 주님의 신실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주신 말씀을 마음속으로 묵상하고 깊이 심어 그 말씀이 이끄시는 귀한 하루를 시작하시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